설계사들의 이런저런 자기 홍보글을 보면서 월에 1,000만 원씩 벌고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이는 분들이 그만두는 이유는 뭘까 정말 궁금했는데요. 500명이 넘는 설계사분들과 채용 미팅을 진행하면서 그 원인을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해 보았습니다. 새롭게 보험 설계사를 시작하는 분들, 영업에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 이 영상 주목해주세요. 잘하고 있는 분이라면 내가 어떤 부분 때문에 잘하고 있는 건지, 그 부분을 어떻게 더 강화하면 되는 건지 알게 되실 거고요. 영업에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라면 어떤 부분을 보완하면 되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미친 듯이 성장하는 롱런하는 설계사가 되고 싶으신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양한 의견들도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설계사들이 중도 포기하는 이유 첫 번째, 바로 영업 시스템의 부재입니다. 설계사로 시작하면 사돈의 팔촌, 헤어진 전 여친, 전 남친까지 찾아가곤 합니다. 성공을 향한 열정을 감히 누가 욕할 수 있을까요? 그만큼 혼신의 힘을 다했다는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인프라가 다 끝나는 시점이 되면요, 더 이상 영업을 이어가기 어려워지죠. 대부분의 설계사분들이 이와 같은 과정을 꼭 겪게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신입 설계사분들의 경우 입사 초기에 주변 지인들의 도움으로 이런저런 계약들이 들어오고 생전 처음 받는 높은 급여를 받으며 기쁘기도 하겠지만 이것이 영원한 게 아니라는 생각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보험 설계사로서 완전히 정착하기 위해선 가족 지인의 힘 없이도 내 스스로 DB를 창출하고 계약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래서 저는 처음 시작하는 설계사분들께 반드시 나만의 영업 시스템을 만들라고 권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본인만의 DB 채널을 만드신 분들은 빠르면 1, 2개월 안에도 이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고요. 평균 매월 DB 20개, 30개씩 스스로 만들어내면서 월납 100만 원 이상씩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설계사들이 그만두는 이유 두 번째, 바로 가동 마감과 본인 계약입니다. 월 초가 되면 득달같이 달려들어 가동해라는 압박, 월말이 되면 구간을 맞춰라, 월납 30, 50, 70은 맞춰야 하지 않겠냐 하는 압박 정말 많을 거예요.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할 게 없어서 못하고 있는 것인데도 이러한 말들이 목을 조여오는 느낌까지 받으실 거라 생각해요. 여러분들의 상황은 어떠신가요? 이렇게 하루하루 숨가쁘게 살다 보니 어느새 본인 계약 비율이 소름 끼치도록 쌓이게 됩니다. 얼마 전 입사 면접을 보는데요. 원수사에 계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분의 경우 입사 7개월 차 신입이었는데 그간에 가입한 본인 계약이 80만 원을 훌쩍 넘었습니다. 매월 마감하느라 한두 건씩 넣다 보니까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보험료가 눈덩이처럼 불어났다고 눈물까지 흘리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네, 이런 식의 영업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거 알지만 그 회사 시스템과 환경이 이러한 분위기를 넌지시 부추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결국 무고한 설계사들만 죽어나갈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 아무리 이러한 상황이라도요, 이에 대한 책임은 오롯이 내가 지게 되는 것입니다. 회사는 결코 내 인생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유혹들을 나 혼자, 나 스스로 잘 뿌리쳐야만 합니다. 고객들을 컨설팅 해줄 땐 월급의 10%를 보험료로 내라고 하는데 정작 설계사들 본인들의 보험료는 월급의 20%, 30% 혹은 그 이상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 업계를 정말 허무하게 떠나고 싶지 않다면 무분별한 본인 계약 반드시 멈추시길 바랄게요. 네, 세 번째는요, 바로 환수 비율입니다. 설계사가 롱런하지 못하게 막는 가장 큰 원인은 뭐니 뭐니 해도 바로 환수입니다. 내가 받은 돈이고 잘 유지하지 못해서 환수받는 것이야 누구한테 따질 수 있겠냐마는 한 가지 문제가 더 있습니다. 바로 환수 비율인데요. GA 보험 대리점에 따라 이 비율이 천차만별인 경우가 있습니다. 저희 프라임에셋을 예로 놓고 봤을 때 삼성이면 삼성, KB면 KB, 이 원수사와 동일하게 적용합니다. 별도의 기준 없이 전속 설계사들과 환수 비율을 동일하게 적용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런데 일부 GA 보험 대리점들은 이 기준보다 훨씬 더 상향해서 추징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들이 말하는 명분은 이겁니다.
유지를 잘하면 되는 거 아니냐, 유지만 잘하면 아무 문제 없다 라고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계약 유지 잘하는 거 정말 중요해요. 그런데 사람 일이라는 게 어디 마음대로 되나요? 오랫동안 일을 하다 보면 통계적으로 일부 계약은 철회 및 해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6개월, 7개월, 반년 넘게 유지하다가 해지했는데도 불구하고 환수 비율이 100% 가까이 나온다면 말이 될까요? 실제로 이런 비율을 적용받아 타격을 받고 이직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여러분들 이직하면서 회사 선택을 할 때는요, 단순히 좋은 점 몇 가지만 보고 들어가기보단 이렇게 유지율까지 꼼꼼하게 잘 체크하고 입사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이 업계에 10년 가까이 근무하고 있다 보니 새삼 저희 회사가 참 괜찮은 회사였구나 하고 느낄 때가 많습니다. 저희 회사의 경우 손보 기준 2월 1000%를 지급하고 있고요. 가동마감, 업적 구간이 없습니다. 따라서 월납 99만 원을 했을 때 이 100만 원을 채우기 위해서 애써 1만 원을 무리하게 더 넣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990만 원을 받느냐 1000만 원을 받느냐 차이일 뿐이니까요. 특히 월초 월말을 괴롭히는 가동마감이 없다 보니 한 치 앞만 바라보고 사는 것이 아니라 3개월, 6개월, 1년 후에 더 먼 미래를 그리며 영업 시스템을 구축해 갈 수 있습니다. 처음엔 막연하고 낯설게 느껴질 수 있지만 정해진 프로세스대로 가시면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이렇게 만든 영업 시스템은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잠을 잘 때도 돈이 벌리는 구조를 만들어줄 거라 생각해요.
설계사로 근무하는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3개월, 6개월, 1년 후의 미래가 기대되시나요? 아니면 이 일을 계속할 수 있을까 불안하신가요? 나 혼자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서 이미 기울어져 버린 회사 시스템이 한순간에 바뀌진 않습니다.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가 정체되어 있거나 나를 성장시킬 수 있는 시스템이 전혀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더 안정적인 미래를 위해 지금이라도 움직이시는 것이 진정으로 나를 위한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네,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 궁금한 점이나 다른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앞으로도 롱런하는 설계사가 되고 싶으신 분들께 도움되는 영상으로 인사드릴 텐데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